이 인생의 반 이상을 몸담았던 직장에서 퇴직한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해방감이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막연한 두려움과 허탈감을 동반하는 일이기도 하다. 특히 교수라는 직업은 사회적 존경과 더불어 일정한 규칙과 역할을 제공하던 자리였다. 이 자리를 떠난 후 일상은 뜻하지 않게 공허해졌고 하루하루 반복되는 무료함은 더욱 무겁게 다가왔다. 많은 퇴직자들이 공감하는 이 정체성 상실과 고립감 속에서 퇴직 이후 새로운 취미를 찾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은 일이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스마트폰 하나로 세상과 연결될 수 있는 브이로그 블로그는 은퇴자들에게 생각보다 매력적인 돌파구로 자리 잡고 있다. 최근 몇 년 사이 중장년층 사이에서 명상 콘텐츠 제작 열풍이 불고 있다. 그들은 자신들의 일상을 브이로그로 남기며 은퇴 이후의 삶의 새로운 활력을 얻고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찾고 있다. 한때 강의실에서 학생들에게 학문과 지혜를 전하던 육십삼 세의 퇴직 교수 또한 브이로그라는 낯선 세계에 첫 발을 내디뎠다. 처음 시작한 계기는 단순했다. 퇴직 이후의 시간을 유의미하게 채우고자 했던 그는 그저 일상을 기록하며 새로운 인생의 페이지를 넘기고 싶었던 것이다. 그러나 이 작은 도전은 그의 삶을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바꾸어 놓았다. 첫 번째 사례는 퇴직 후 갑작스러운 고독감에 빠졌던 김 교수의 이야기다. 그는 삼십오 년간 한 대학에서 인문학을 가르치며 많은 학생들의 존경을 받았다. 그러나 퇴직 후 현실은 그를 따뜻하게 맞이해주지 않았다. 갑자기 찾아온 무료한 일상 속에서 그는 자주 우울감에 시달렸고 시간이 흐를수록 사회로부터 소외된 느낌이 깊어졌다. 우연히 딸의 권유로 브이로그 제작을 시작한 그는 처음에는 스마트폰 카메라 앞에서 서툴고 어색하기만 했다. 그러나 자신의 일상을 영상으로 기록하면서 의외의 즐거움을 발견했다. 아침 산책, 책 읽는 모습, 작은 텃밭을 가꾸는 장면을 영상으로 담아 온라인에 올리기 시작하면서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었다. 점점 구독자들과 소통하면서 그는 고립감에서 벗어났고 더는 혼자가 아니라는 안도감을 느꼈다. 브이로그는 그에게 단지 취미가 아니라 삶의 일부가 되었다. 두 번째 사례는 브이로그를 통해 퇴직 후 다시 한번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한 이 교수의 경험이다. 오랜 교직 생활을 마친 그는 정년 퇴임 이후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다니며 여유로운 삶을 즐길 생각이었다. 그러나 예상과 달리 가족들은 각자의 일상으로 바빴고 그는 홀로 집에서 지내는 시간이 길어졌다. 그런 그의 유일한 낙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신문을 읽는 것이 전부였다. 어느 날 문득 그는 자신이 겪고 있는 평범한 일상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특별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브이로그 촬영을 시작했다. 소소한 일상을 올리며 자신의 의견과 생각을 자연스럽게 덧붙이자 영상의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다. 학생 시절 그의 강의를 들었던 제자들, 같은 나이대의 또래들은 그의 영상을 통해 삶의 위안과 공감을 얻었다고 전했다. 그는 이를 통해 자신이 누군가에게 여전히 필요한 존재임을 깨달았다. 브이로그는 그의 존재감을 되찾는 새로운 수단이 되었던 것이다. 마지막 사례는 브이로그로 인해 새로운 꿈과 열정을 발견한 박 교수의 이야기다. 그는 정년을 앞두고 암투병이라는 예상치 못한 인생의 어려움을 겪었다. 다행히 건강을 회복했지만 삶에 대한 의욕을 상실한 채 퇴직을 맞았다. 우연히 인터넷에서 자신과 비슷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건강을 주제로 브이로그를 만드는 모습을 보게 된 그는 나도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얻었다. 건강 회복을 위한 운동 모습, 간단한 건강 요리법 등을 영상으로 기록하면서 자신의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했다. 그의 콘텐츠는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주었다. 브이로그를 통해 그는 자신의 아픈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희망과 용기로 전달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고, 이는 삶의 목표로 이어졌다. 그는 현재 건강 멘토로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며 자신의 퇴직 후 삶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 이처럼 브이로그는 단순히 취미활동을 넘어 중장년층에게 퇴직 후 삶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는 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다. 누구나 퇴직 이후 막연한 불안과 고독, 상실감을 겪을 수 있지만 새로운 시도는 그 자체로 인생을 다시금 활기차게 만드는 동력이 될 수 있다. 브이로그는 복잡한 기술이나 화려한 편집 없이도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콘텐츠다. 간단한 일상 기록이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위안을 전하고 퇴직 이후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채워줄 수 있다. 결국 퇴직 이후의 삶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브이로그를 통해 인생의 소소한 기쁨과 행복을 공유하며 자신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보는 것은 어떨까? 비록 처음은 낯설고 어색할 수 있겠지만 작은 용기만 있으면 누구나 새로운 인생을 기록하는 주인공이 될 수 있다. 퇴직 후 유일한 낙이었던 브이로그가 이제는 삶의 가장 큰 기쁨이 될지도 모른다. 퇴직 후 브이로그는 왜 중장년층에게 새로운 희망이 되는가? 퇴직 후 삶이라는 주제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지만 실제 그 현실을 마주했을 때는 생각보다 쉽게 해결되지 않는다. 직장 생활을 하며 치열하게 보낸 수십 년의 시간이 갑자기 사라지고 나면 공허함과 함께 이제 무엇을 해야 하나라는 막막함이 밀려온다. 이런 현실에서 최근 중장년층 사이에서 급부상하고 있는 새로운 돌파구가 바로 브이로그다. 브이로그는 자신의 일상을 영상으로 기록하고 공유하는 콘텐츠로 이미 젊은 층 사이에서는 폭발적인 인기를 끌어왔다. 그러나 최근 들어 브이로그를 통해 퇴직 후 새로운 삶을 개척하는 중장년층들이 늘어나고 있으며 이들이 전하는 이야기들은 많은 은퇴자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영감을 주고 있다. 브이로그는 단순히 유행하는 콘텐츠의 형태를 넘어 중장년층에게 삶의 의미와 소통의 즐거움을 제공하는 훌륭한 도구가 되고 있다. 그렇다면 중장년층이 브이로그에 빠지는 이유는 무엇이며 브이로그가 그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 중장년층이 브이로그를 선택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사회적 고립감에서 벗어날 수 있는 소통의 장을 열어준다는 점이다. 퇴직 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기존에 속해 있던 사회적 네트워크에서 멀어지면서 예상치 못한 외로움과 고독감에 빠지게 된다. 특히 평생을 직장에서 동료들과 부대끼며 살던 사람일수록 이런 고독감은 더 심하게 느껴질 수 있다. 브이로그는 이러한 고립감을 해소하는 강력한 수단이다. 간단한 일상을 영상으로 기록하고 공유하면 댓글이나 좋아요를 통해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고 자신과 비슷한 경험을 하는 이들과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다. 실제로 브이로그를 통해 새로운 소통의 즐거움을 발견한 많은 중장년층들이 더 이상 외롭지 않다고 말한다. 퇴직 후에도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도 삶의 만족도가 높아지기 때문이다. 두 번째로, 브이로그는 퇴직 후에도 자신의 존재 가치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한다. 퇴직 이후 많은 사람들이 겪는 어려움 중 하나가 바로 존재감 상실이다. 더 이상 직장에서 업무를 수행하지 않고 사회적인 역할이 줄어들면서 자신이 무가치하다는 느낌에 빠지기도 한다.
브이로그는 이러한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된다. 일상의 소소한 경험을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에 반응해주고 때로는 고마움이나 감사를 표하기도 한다. 이런 피드백을 통해 자신의 존재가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깨닫게 돼 다시금 자신감을 얻을 수 있다. 실제로 브이로그를 통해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고 격려와 응원을 받은 이들이 퇴직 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사례도 늘고 있다. 즉, 브이로그는 단순히 일상 기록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 가치를 확인하고 새로운 자존감을 얻는 과정이라 할 수 있다. 세 번째로, 브이로그는 퇴직 후 새로운 꿈과 목표를 발견하는 창구로 작용한다. 인생 후반기에 접어든 중장년층이 새로운 꿈을 갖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하지만 브이로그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신의 관심사와 취향이 드러나고 이를 통해 새로운 목표가 생길 수 있다. 예를 들어 브이로그를 하며 등산이나 여행 콘텐츠를 올리던 사람이 그 과정에서 여행 작가나 관광 가이드라는 새로운 직업을 꿈꾸게 되기도 하고, 요리 콘텐츠를 꾸준히 올리던 사람이 퇴직 후 작은 카페나 식당을 열기도 한다. 브이로그는 단순히 일상을 기록하는 것을 넘어 자신도 몰랐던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과정이 된다. 퇴직 후에도 인생은 여전히 새로운 도전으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다. 브이로그를 통해 중장년층은 수동적인 삶에서 벗어나 능동적으로 자신의 인생을 설계할 수 있게 된다. 물론 중장년층이 브이로그를 시작할 때 기술적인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다. 스마트폰이나 카메라를 다루는 방법, 영상 편집 등 처음 접하는 기술들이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런 기술적 어려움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 인터넷을 통해 간단한 영상 편집법을 익힐 수 있고 스마트폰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품질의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기 때문이다. 중요한 것은 완벽한 영상 기술이 아니라 진솔하고 솔직한 자신의 이야기를 담는 것이다. 기술적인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익숙해지기 마련이고 오히려 서툴고 투박한 영상이 시청자들에게 더 큰 매력을 느끼게 할 수도 있다. 브이로그는 그 자체로 진정성과 자연스러움이 생명이기 때문이다.
퇴직 후 브이로그가 가져다주는 또 다른 장점은 바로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한다는 점이다. 일상을 영상으로 기록하면서 중장년층은 자신의 하루하루를 좀 더 의미 있게 보낼 수 있게 된다. 매일 똑같이 반복되던 일상도 영상에 담으려면 뭔가 특별한 것을 찾아내게 되고, 그러면서 일상에서 놓쳤던 소중한 순간들을 발견할 수 있게 된다. 또한 기록된 영상들을 통해 자신의 삶을 객관적으로 돌아보면서 앞으로의 삶을 좀 더 알차게 보낼 수 있도록 계획하게 된다. 결론적으로 브이로그는 중장년층에게 단순한 콘텐츠 제작을 넘어 퇴직 후 삶에 대한 긍정적이고 능동적인 태도를 만들어 주는 훌륭한 매개체다. 브이로그는 소통의 도구이며 자존감 회복의 수단이자 새로운 꿈을 찾는 창구로 자리 잡고 있다. 이제 퇴직 이후의 삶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만의 브이로그를 통해 새롭고 멋진 인생 후반전을 열어가는 사람들이 더욱 많아지기를 기대해본다.